태백입니다. 이제 채비 다 끝났고요. 해가 좀 떠갖고 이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태백입니다. 아, 오늘 새벽에 낚시 갔다 꽝 치고 그나마 잡은 거 요거 전어 한 마리 구워서 먹으려고. 뭐 먹을 것도 없는데 그래도 그 뭐야 한 마리도 잡았으니까 그래도 한번 먹어보려고요. 요거 아까 잡았던 거 지금 바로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전어가 한 22 정도예요. 22. 내 한 뼘 22거든. 성인 숟가락만 해요. 성인 숟가락만 해요. 구워보겠습니다. 갖고 와서 손질 싹 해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이거 소금 싹 뿌려갖고 먹으려고. 가을 전어가 맛있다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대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얼음컵 하나 사왔는데 요거 저희 아는 지인이 요거 하나 사줬는데 사케, 요새 또 사케 꽂혀가지고 사케 요거 에다가 한 잔 먹겠습니다. 일단 얼음 녹으니까 시원하게 여기서 그냥 바로 구워서 먹겠습니다. 아우, 소리 안 들리죠? 소리, 아, 잠깐만.
소리 듣게 해준다고 음식을 막 넘어다녔다. 이 정도는 돼야 태백이라고 할 수 있죠. 여러분, 태백입니다. 태백이 많이 보고 싶었죠? 아, 태백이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이걸 찍고 싶었는데 사연이 좀 긴데 어찌어찌 해서 제가 뭐 카메라로 이걸 찍는 게 아니고 휴대폰으로 찍는데 어떻게 하다가 핸드폰이 한 개밖에 안 있어요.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가 사라졌어요. 그래서 찍을 만한 여건이 안 돼서 못 찍었는데 다행히 저를 좋아해주는 구독자분 한 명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<laughs> 자, 뒤집겠습니다. 와, 기름 찬 거 봐라. 와, 대박. 대박. 소금을 야무지게 뿌리고 짜야 돼. 이 생선은 짜야 돼. 원래 이거 전어는 구워서 그냥 대가리부터 뼈채 먹잖아요. 근데 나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시간이 좀 텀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약간 깨름직해서 와서 손질 싹 해가지고 잠깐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예요. 와, 살 죽인다. 기름 봐라. 와, 맛있겠다. 일단은 요 삭개를 좀, 요거 아이스컵. 저는 이제 이 삭개를 시원하게 먹고 싶을 때 이 아이스컵을 하나 사갖고 와요. 그냥 깔끔하게 뭐 얼음 타 먹고 뭐 냉장 너 그냥 여기다가 바로 먹죠. 먹어보겠습니다. 뭐 얼음 섞여가지고 도수도 떨어지고 시원하게 그냥 뭐 시원하게 한 잔 먹겠습니다. 그냥 접시를 아무것도 안 갖고 왔네. 지금 많이 덥죠? 지금 몇 시냐면은 시간이 지금 한 오후 한 1시 조금 넘었거든요. 최악이야, 최악. 그래서 여기 지금 집에 옥상인데 어디 그늘 없을까 했는데 여기 딱 그늘이 있더라고요. 여기 딱 그늘이 있어, 여기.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. 여기 좀 이게 좀 장소가 좀 그렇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그냥 이해해 주세요. 이해해 주면 돼요.
반갑습니다. 태백입니다. 지금 여기 동네 근처에 잠이 안 와가지고 짬낚, 생활낚시 났습니다. 생활낚시. 오늘 대상어종은 전어입니다. 전어. 전어 한번 야무지게 잡아보겠습니다. 세팅하고 다시 켜겠습니다. 여기는 숯이 다 들어있고 여기 숯이 비어있어요. 다 익으면 일로 옮겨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테이블 내가 왜 편 거지? 아, 이거 갖다 놓으려고? 아, 이거 생선 한 마리 구워 먹기 좀 그렇다. 근데 오늘 아침에 피딩 타임에 좀 했어야 되는데, 아, 이상한 게 옆에서 막 다 올라오는데 저는 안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뭐 제가 전어를 잘 못 잡아서 그런가 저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, 와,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갖고 하다 하다 도저히 안 돼갖고 한 마리 잡고, 에이, 날도 이제 해도 뜨고 더워지고 해가지고 그냥 철수해 들어왔어요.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데 가가지고, 좀 더 좋은 데 아니지, 좀 더 낚시 환경이 좀 괜찮은데 개체수가 많은 데 가가지고 좀 이제 이거 생활 낚시 말고 돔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가을 되면은 맛있어지는 고기가 있죠. 뭐라고? 뭐라고? 안 들려요. 오케이. 감성돔. 감성돔 좀 잡아가지고 맛있게, 아주 맛있게 썬거나 먹어야지. 깍둑 썰기 해가지고. 사실은 한 번도 못 잡았어요, 감성돔. 이번에 어떻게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네요. 야, 진짜 요만큼 먹거든, 요만큼. <laughs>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아, 이거 혼자 먹어서 미안한데. 와, 죽이네. 이렇게 좀 더 담을까? 그래, 어차피 혼자 먹는 건데 좀 더 담지. 가시도 연하. 와, 가시도 연하다. 나 지금 침이 막 나와, 침이. 야, 전어 이렇게 한 숟갈 떴어요. 요거 월계관, 준마이 샤케 뭐 월계관이라는데 이것도 동생이 줘가지고 고맙다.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 더운 여름 시원하게 한잔 하시죠.
아우, 좋다. 와, 이 진짜. 야, 이거 어떻게, 일단 향이 고소한데 약간 뭐라 해야 되나, 과일향 같은 게 나요. 사케 때문에 그런 건가? 그리고 살이 엄청 폭신폭신 쫀득쫀득해요. 살이. 야, 기름 많이 찼네 지금 전어. 가을도 맛있다는데 지금 전어도 맛있는데? 나 지금 막 뼈도 그냥 막 먹고 있어요. 뼈도 되게 연해. 진짜 맛있어요. 와. 와. 쩍벌 좀 이해해 주세요. 이게 편하니까. 와, 근데 이거 한 마리 이렇게 구우려고 숯을 너무 많이 폈다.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아, 여기다 올려놓고 먹고 싶은데 접시가 없어, 접시가. 가만 있어봐. 내가 사실은 이거 하나 갖다가는 부족하잖아. 내가 오늘 새벽에 몇 시야? 3시 반에 일어나서 4시에 나가가지고 낚시방 갔다가 그 포인트 도착해서 5시도 안 되고 채비해갖고 해갖고 지금 먹은 거라고는 물, 커피, 삼각김밥 그거 하나 먹었어요. 배가 고프겠어 안 고프겠어? 이거 하나 갖다가는 힘들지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거를 오늘 전어를 한 대여섯 마리 굽고 그리고 이제 좀 회도 치고 해갖고 좀 푸짐하게 해갖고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실력이 너무 모자라가지고 너무 부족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. 다음번에는 좀 실력을 키워야지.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포장을 하나 해갖고 왔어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포장을 하나. 이건 안 되겠어. 해갖고 전어를 들어서, 와, 그렇지, 죽여. 와, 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를 통째로 씹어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전어는 통째로 씹어 먹는 게 맛있거든. 자, 한잔하고. 자, 대가리째. 뼈도 엄청 연해요. 진짜 맛있어. 와, 혼자 먹으면 유명하다 진짜. 요것도 지금 여기 보면은 막 가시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진짜로 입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뭐 고등어 구이를 먹든지 뭐 삼치 구이를 먹든지 갈치 구이를 먹든지 뼈가 억세잖아요. 이거는 전혀 1도 그런 게 없어요. 꼭 한번 드셔봐. 만약에 뭐 따로 드실 만한 데가 없다 그러면 이리 와, 이리 들어와. 내가 잡아갖고 구워갖고 드시게 해드릴게. 다 해드릴게. 와서 몸만 와. 몸만 와서 올 때 사케만 사갖고 와. <laughs> 자, 아쉽지만 저는 마지막 먹겠습니다. 와, 전어 이거 진짜, 야, 한 마리인데 한 마리가 아니야. 와, 와, 진짜. 이거 뭐지 이건? 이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전어 향이 되게 좋아. 진짜 좋아. 이런 향이 날 수 있다고? 꼭 전어를 내가 조만간에 다시 도전해서 좀 잡아갖고 회도 먹고 무침도 해 먹고 해봐야겠어. 아, 근데 구워 먹은 거 진짜 맛있다. 아, 씨, 몇 마리, 한 5마리만 더 있었으면 진짜 이거겠네. 아, 아쉽다. 지금도 가면은 거기 낚시 포인트에 사람들 막 파라솔 펴놓고 막 엄청 하고 있어요. 그런 게 없고 하니까 덥고, 아유, 다음번에 태백에 또 한번 가야지. 아니면 진짜 가을에 가든지. 언제 꼭 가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제 이걸 촬영하다 보니까 되게 낯설고 어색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은 조용히 그냥 조용히 먹겠습니다.
요거 돼지 삼겹살 묵은지 찜 요거 해서 먹겠습니다. 하나 올리고 고기 하나. 와, 고기 잘 익었다. 와, 이것도 뭐야? 이것도 신세계네. 와, 이거 어떡해. 자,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먼저 먹을 거예요. 이거 먼저 먹어요. 저는 음식 먹을 때 맛이 없는 걸 먼저 먹고 맛있는 거를 나중에 아껴뒀다 먹어요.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여러분도 어떤 스타일이에요? 맛있는 거 먼저 먹는 사람도 있겠지? 아니면은 맛없는 거 하고 맛있는 거하고 반만 섞어서 먹나? <laughs> 근데 여기 사장님, 여기 이거 음식점 사장님 안 되겠네. 이거 어떻게 보면은 거짓말인데? 이게 무슨 1인분이야. 엄청 많은데 3인분은 되겠다. 이래 많이 줘갖고 남는 게 있나? 먹겠습니다. 그 자주 안 먹어. 혈압이 자꾸 높게 나와가지고. 건강관리 해야지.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. 건강하게. 백날 천날 운동하면 뭐하나, 씨. 먹는 걸 잘 먹어야지. 그죠? 여러분도 식사 하실 때 영양가 있는 걸로 골고루 잘 챙겨 드시고, 술을 드시면은 안주도 많이 드세요. 몸 베린다고. 오랜만에 기분 좋다. 그리고 한잔하고 이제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, 진짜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겠다. 그냥 여러분, 그냥 이 순간 이 시간을 그냥 즐기죠. 응? 그냥 즐기면서 하루하루 기쁘게 알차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건강하시고요.
오랜만에 인사드렸지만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뭐 좋아요, 구독, 알람 뭐 이런 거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하지 마. 아무짝에 소용없다. 그냥 나는 그냥 알잖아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